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계속해서 대구, 경북 소식 전해드립니다. 대구와 경북 지역은 오전에 곳에 따라 약한 비가 내리다가 오후부터 맑아지겠습니다. 오후부터 저녁 사이에 오십에서 육십 밀리미터가량의 소나기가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. 낮 기온은 대구 삼십일 도, 안동 삼십이 도 등 이십팔 도에서 삼십이 도의 분포로 후텁지근하겠습니다. 내일은 흐리다가 오후부터 맑아지겠고 낮 기온은 이십구 도에서 삼십사 도로 오늘보다 조금 더 오르겠습니다. 현재 대구와 김천, 구미, 칠곡 등 경북 열세 개 시군에는 폭염주의보가 내려져 있습니다. 고기 소비가 늘어나는 휴가철에는 특히 값싼 외국산 돼지고기를 국내산으로 속여 파는 경우가 많은데요. 국립농산물품질관리원이 오 분 만에 원산지를 확인할 수 있는 검사기를 개발해 단속에 톡톡한 효과를 보고 있습니다. 손은민 기자가 단속 현장을 동행 취재했습니다.
대구의 한 정육점 프리미엄 한돈이라고 적힌 돼지고기가 진열돼 있습니다. 국립농산물품질관리원 단속반이 부위별로 살점을 조금씩 잘라 희석액이 담긴 검사기에 넣고 섞습니다. 이 시료액을 진단키트에 떨어뜨려 국내산 돼지고기가 맞는지 확인합니다. 결과는 외국산으로 드러나 원산지 표시 위반입니다. 국내산 돼지의 구십칠 퍼센트는 백신 접종으로 돼지열병 항체를 가지고 있습니다. 반면 외국산은 대부분 이 항체가 없는데 이 점을 확인해서 가짜 국내산을 찾는 겁니다.
여기 두 줄 나온 거는 그 국내산 돼지고기입니다. 국내산 돼지고기는 돼지열병 항체를 맞기 때문에 그 항체가 검사가 돼서 요 T, T의 선까지 생기는 거고요. 요 한 줄 나온 거 같은 경우는 외국산 돼지고기인데.
농관원이 개발한 이 검사기는 콩알 크기만한 영 점 삼 그램의 고기 조각으로 검사가 가능합니다. 결과가 나오는데 걸리는 시간은 오 분 정도, 비용도 기존 검사의 사십분의 일 수준입니다.
최고 보름까지도 그 분석 기간이 걸리기 때문에 단속에 상당히 비효율적이었는데, 이번에 개발된 검정 키트를 사용하면 현장에서 오 분 만에 결과가 나오기 때문에 단속에도 상당히 효과적입니다.
국내산과 외국산 돼지고기의 가격 차는 두 배가 넘습니다. 고기 소비가 많은 휴가철이면 원산지를 속여 파는 행위가 기승을 부립니다. 농관원 경북지원은 다음 달 십이 일까지 이 검사기를 활용해서 축산물 원산지 표시 위반 행위를 집중적으로 단속할 계획입니다. 엠비씨 뉴스 손은민입니다.
오는 십구 일부터 오십 세에서 오십사 세 연령층을 대상으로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 예약이 시작됩니다. 사전 예약 첫날 시스템 과부하와 접속 지연을 막기 위해서 오늘 오후 여덟 시부터 오십삼 세에서 오십사 세 예약이 먼저 시작되고 오십 세에서 오십이 세는 내일 오후 여덟 시부터 예약을 받습니다. 또 이십일 일 오후 여덟 시부터는 해당 연령 구분 없이 모두 예약이 가능하고 기존에 예약이 진행되고 있는 오십오 세에서 오십구 세도 예약을 받습니다.
오십 대 연령층의 예약은 모두 이십사일 오후 여섯 시까지입니다. 접종은 오십오 세에서 오십구 세의 경우 오는 이십육일부터 팔월 이십오일까지, 오십 세에서 오십사 세는 팔월 십육일부터 이십오일까지 이루어집니다. 오늘 새벽 영 시 오십 분쯤 대구 달서구 호산동의 한 칠 층짜리 호텔 칠 층 객실에서 불이 나 투숙객과 직원 등 삼십 명이 대피했습니다. 불은 이십 분 만에 꺼졌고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었습니다. 경찰은 전기 과열로 불이 난 것으로 보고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. 경상북도와 경북문화관광공사가 경북 관광지를 방문해 모바일로 인증하면 상품을 주는 경북관광 백선 챌린지 투어 행사를 합니다. 경주 불국사 등 경북 백 개 유명 관광지가 대상인데 올해는 동화사와 대구 근대골목 등 대구관광 열다섯 선을 추가했습니다. 관광지에서 휴대전화로 큐알코드를 스캔하거나 경북 챌린지 투어 웹사이트에 접속해 참여할 수 있습니다. 모바일 인증을 마치면 기프티콘이나 농특산물 인터넷 쇼핑몰 쿠폰을 주고 연말에는 가장 많은 관광지를 방문한 여행자를 선발해 최대 삼백만 원 상당의 국민관광 상품권을 줍니다. 대구지방법원 이정목 판사는 도박장 개설 혐의로 기소된 쉰세 살 A씨에게 벌금 오백만 원을 선고했습니다. A씨는 이천십구 년 시월 대구의 한 사무실에 모니터와 컴퓨터 등을 갖다 놓고 사설 도박 사이트 영상을 중계하면서 손님들이 베팅하도록 해 수수료를 챙긴 혐의로 재판을 받았습니다. 대구경찰청이 지난 오월 말부터 한 달 동안 오토바이 등 이륜차 특별 단속을 벌여 번호판 미부착 등 위법행위 오백십 건을 적발했습니다. 단속 내용을 보면 번호판 미부착과 가림이 이백이십육 건, 의무보험 미가입이 백이십사 건, 무면허 여든네 건, 음주운전 등 기타가 서른여섯 건이었습니다. 지난달 이륜차 교통사고는 백육 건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이십육 퍼센트 줄었고 부상자 수도 백삼십팔 명으로 이십팔 퍼센트 감소했습니다. 이상으로 엠비씨 구삼공 뉴스를 마칩니다. 고맙습니다.